내가 그린 구린 뉴스.
첫 번째 준비하신 뉴스 내용은 뭔가요?
네, 이제 그 삼월 이십오일자 한겨레에 실린 기사 제목으로는 미세먼지 저리 가 기후 지키는 캡틴 마블이라는 기사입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또 캡틴 마블을 봤는데 너무 통쾌 상쾌한 영화였습니다.
네, 그린 뉴스예요. 저도 봤어요. 네네. 네네네. 좋은 영화였습니다.
네, 근데 그, 그게 왜, 뭐, 어떤 게 관련이 있나요?
네.
미, 기후, 미세먼지와?
네. 이게 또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인터넷이나 언론에서 많이 접하는 게 그 해외에서 청소년들이 기후변화에 대항해서 기후변화에 정확히는 기후변화에 아무런 힘도 쓰지 않는 정치, 국가, 공동체에 어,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여러 가지 시위들이 펼쳐지고 있잖아요.
음, 음. 아, 그쵸. 제가 얼마 전에도 봤었는데, 함부르크에서 청소년 삼천 명이 모여가지고 정치인들한테 기후변화, 이제 변화가 필요하다, 정치에서도 액션이 필요하다, 이런 시위를 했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게 네, 뭐 규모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지난 삼월 십오일이었죠.
한국에서도 그게 열렸다는 말씀이세요? 음, 음,
삼월 십오일에 이 청소년들이 실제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그런 메시지를 어, 가지고 같이 집회도 하고 청와대까지 행진도 하고 또 기후소송단을 꾸려서 올 봄 중에 어, 실제로 정식 소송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음,
근데 이게 저도 그날 삼월 십오일에 그런 행진과 행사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또 이 기후소송을 한다는 얘기도 알고 있어서 사실 오늘 이제 이 얘기를 좀 나누면 좋겠다 같이 싶어서 기사를 막 검색해봤는데 기사가 진짜 거의 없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포토뉴스 정도 수준에서만 좀 다뤄지고 그나마 이십오일자 어제 그래서 어제자죠. 한겨레에 요 이야기가 조금 좀 자세히 실린 내용이 있어서 좀 반가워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음, 음, 저도 신문에서 그 기사를 한번 읽어봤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어, 살고 있는 세대 중에는 젊은 세대들, 그리고 특히나 뭐, 어, 더, 뭐 청소년 세대들이야말로 어, 지금 현존하고 있는 기후변화 문제를 가장 크게 맞닥뜨리게 될 세대가 아닐까 싶어서 너무 당연한 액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이걸 실제로 시작했던 청소년 이 시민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지난 지방선거 공약을 이렇게 같이 보는 시간에 보다 보니까 기후변화나 환경에 대한 얘기하는 그 공약들이 너무 없더라.
음,
그래서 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하다 보니 해외에서 청소년들이 그렇게 목소리 내는 걸 보고 우리들도 해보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있죠.
음,
있었죠. 지난 지방선거 때 이런 공약을 얘기한 정당, 정치인이 있었죠.
네. 그렇군요. 그게, 그게 어떤 정, 정당과 정치인이죠?
네, 있었어요. 네.
네, 그거는 뭐 녹색당, 녹색당이죠.
아, 좀 편하게 얘기해 주시지. 그렇죠. 그럼요. 녹색당 방송인데 녹색당 자랑 좀 하면 뭐 좀 덜하나.
녹색당이 있었죠. 녹색당, 아, 맞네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사실 그냥 제가 얘기하면 재미없으니까.
네.
뭐 다 아시니까.
<laughs> 네. 네. 정, 네.
녹색당이 그랬고, 또 여기 계시는 신지예 위원장님.
<laughs> 네. 옆- 옆구리 찔러서 절 받았습니다.
그렇죠. 네네, 신지예 위원장님.
네. 다음 뉴스는요.
네, 네, 네. 갑자기 다, 다음 뉴스요? 네.
<laughs> 이 콕 찌르면 바로 이렇게 후루룩 나오셔야죠.
다음, 저 두 번째 뉴스. 네네네. 두 번째 뉴스는 요 검은머리 외신기자는 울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 제목에 삼월 이십일 미디어 오늘에서 보도됐던 기사인데, 혹시 이, 기-, 이 이야기 좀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음. 네, 그쵸. 큰 정치적 문제거리로 몇 번 이렇게 며칠 동안 다뤄졌었어요. 그 블룸버그에 있는 이제 외신 기자가 대통령을 마치 이제 김정은의 대변인처럼, 수석 대변인처럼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나경원 원내대표가 연설문에 넣었기 때문에 크게 화제가 됐었는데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죠. 이게 발화가 됐던 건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나경원 원내대표, 나경원 대표가 그 국회에서 연설 중에 어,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라고 언급했죠. 문재인 대통령을. 그리고 그것의 근거로 구월자, 지난해 구월에 그 블룸버그 통신사에서 냈던 그 기사의 제목을 언급한 건데요.
음. 네.
근데 사실 저도 그래서 이, 제가 영어는 잘 못하지만 블룸버그 이 기사를 좀 봤죠.
아. 어, 저도 봤는데.
아, 보셨어요?
어, 네네.
어떤 느낌 받으셨어요?
아, 이거 참, 저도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laughs> 저도 네.
<laughs> 근데 이제 본 바에 따르면은 제목이랑 그 내용은 전혀 다른 내용이더라고요. 그 제목으로 보면 약간 비꼬는 것 같은 느낌도 받을 만한데 실제로 안에 들여다보면 어 뭐 외국에 있는 전문가의 말을 빌어서 본인은 문재인 대통령이 단순한 대변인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오히려 어 뭐 김정은과 트럼프의 입장을 조율할 수 있는 어 중간자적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음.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저도, 저도 영어권 문화를 잘 모르고 사실 이게 실제로 영어를 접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읽힐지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이거를 한국어로 번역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외신의 특징상 어쨌든 이걸 영어로 접하는 사람들, 그 문화인 사람들에게 이 기사가 어떻게 읽혀질까가 되게 중요한데, 오히려 제가 본 몇, 몇 개의 비평 기사에서는 영어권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이게 자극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 당시 그 회의 자리에서 어쨌든 이 평화 국면을 끌어가는 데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의 리더십의 특성들을 그런 식으로 표현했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네. 어, 그 사실은 대변인 그때 그 상황, 그러니까 북미 정상회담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그런 평화 체계를 구축해야 가- 한다고 하는 목표가 있었을 때 그럼 어디 가서 김정은 욕이라도 하고 있어야 되나?
예. 음.
<laughs> 김정은과 싸우고 있는 어떤 어, 대리인이 아니라 싸우고 있다, 대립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야 되나?
그렇죠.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더 문제적이라고, 더 경악스럽다라고 느꼈던 건 민주당 대변인이 이 언어를 대, 이 개념에 대해서, 이 단어에 대해서 언급하는 논평을 냈던 겁니다.
네. 음, 음. 그 내용이 뭐였죠?
정확히는 이 기사, 거기서 이제 검은머리 외신 기자라는 표현을 쓴 거죠.
음, 음.
매국이라는 표현들 쓰고 그 블룸버그 기, 기자의 실명을 거, 거론하고, 그게 사실 이제 이슈가 커지면서 블룸버그 통신사의 그 이제 본사에서는 그것에 대해 문제 없다, 우리는 기자를 지지한다라는 성명을 낸다던가, 외신기자협회, 아시아 태평양 외신기자협회에서 역시 지지 성명을 낸다든지 하는 이 흐름들이 있어서 민주당은 이제 그제야 아, 좀 반성한다.
네, 네. 거론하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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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점에 대해서는 좀, 근데 정확히는
네. 뭐 사과, 사과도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근데 이렇게 표현했던 것 같아요. 외신기, 아, 검은머리 외신기자라는 표현은 우리가 네티즌들이 쓰는 단어를 그냥 가져온 것이다.
아니, 나경원 원내대표랑 뭐가 다릅니까?
음,
나경원 원내대표도 그냥 그 외신에서 있는 제목을 캡처해다가 커뮤니티에 퍼다 나르는 형식처럼 마치 그런 것처럼 연설문을 작성해서 문제가 되셨었는데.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기자의 논평도 그리고 우리의 논평의 대상이 된다 라고 했는데요.
음.
이 점에 대해서는 미디어스가 이 다룬 기사의 그 제가 그 문구를 그대로 얘기해 드릴게요.
네.
이해식 대변인, 민주당 대변인이세요. 문제의 발언을 한 이해식 대변인은 기자의 논평도 논평이 대상이 된다는 것이 우리의 입장이라고 말했다.
네. 음.
근데 기자의 글을 비평하고 때로 비판하는 것은 정당의 정치활동의 자유에 속한다는 것이 우리의 입장이라는 이 주장에 동의한다.
음. 음.
문제는 논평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논평의 적절성 여부다. 저는 뭐 여기에 적, 완전히 동의하고, 이거는 구린 뉴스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예, 역시 민주당 이해식 대변인은 이제 아셔야 되죠.
완전히 구린 뉴스네요.
본인의 논평도 저희의 논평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 <laughs>
이런, 네, 이런 경악스러운.
네. 정책위원장이 아니라 홍보위원장이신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도 말하면서 약간 스스로 소름 돋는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만.
녹색당에. 원래 녹색당이 원체 약간 자기 자랑 못하는 정당이라.
네네 네네네 네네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이거 여기는 사실 그 검은머리 외신 기자니, 사실 외신 기자라고 하는 거에 검은머리를 붙이면은 뭐 뭐가 달라지는지도 모르겠고, 또 이건 한 명의 기자로서의 그 정체성 혹은 그 주체성을 사실 굉장히 무시하는 듯한 발언이기도 하고요.
네. 음, 음. 저는 이 기사를 접하면서 이 기-, 기사를 쓰신 분이 사실 젊은 여성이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기에 더 많은 공격을 받았던 게 아닐까 싶어요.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그 이들, 이 기자를 둘러싼 평가가 이런 거였거든요.
음,
사실은 보니까 외신 기자가 아니다. 그리고 또 이 블룸버그로 간 게 몇 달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기사를 썼기 때문에, 어, 제대로 된 뭐 공신력도 없고 실력도 없고 잘 모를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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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추측들이 좀 있었어요.
음,
근데 그게 사실 우리 사회에서 여성들이 받는 편견이나, 어, 뭐 여성 혐오적 반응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이 아닐까.
맞습니다. 음, 음, 음. 다르지 않았던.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편견들을 정치, 정당에서는 정쟁의 도구로 계속 활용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거죠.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민주당이나 자한당이나 사실 나경원 원내대표도 정치적으로 희화화돼서 그렇지 못나신 분이 아니잖아요. 외신 그 뉴스 다 보실 수 있고 영문, 영자 신문 다 읽을 수 있을 텐데 그 내용을 보면 뭐 사실상의 대변인이라는 표현만 있고, 어, 전혀 다른 그 자한당이 요, 그, 그 주장했었던 것과 전혀 다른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는데 계속 그걸 정쟁 도구로 활용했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어, 음, 맞아요. 어쨌든 집권여당 민주당의 반응에 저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이건 뭐 제가 자유한국당에 기대하는 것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집권여당 민주당의 반응이 아쉬운 건 어쨌든 그런 지점들인 것 같아요. 사실 나경원 어, 의원의 발언이 오독이다, 정확히 그 기사를 제대로 읽질 못했다라고 정확히 얘기해 주거나 혹은, 어, 좀 호기를 보였다면, 어, 그, 그게 그 실제로 우리 집권여당의 대통령은 뭐 남북 평화 국면을 위해서 뭐든 할 수 있다, 뭐 이런 호기를 전혀 보이지 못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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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아쉬움이 있고 그것을 아주 경악스러운 논평으로 대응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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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반성하는 기미를 보이는 듯하지만 사실 뭐가 잘못했는지 아직 모르는 것 같다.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음. 음. 네, 좋은 뉴스거리는 아니었습니다. 구린 뉴스.
그렇죠.
네. 네, 그린 뉴스 하나, 구린 뉴스 하나 가져와 주셨네요.
구리뉴스죠. 네, 네. 네.
세 번째 뉴스는 어떤 겁니까?
야, 이건 약간 레드.
네, 네. <laughs> 코드 레드요.
<laughs> 제 맘대로.
네.
네, 네. 어쨌든 그 지열발전소 포항 지진.
네, 깜짝 놀랐어요.
네, 이게 이슈가 됐죠.
네.
근데 저희가 사실 깜짝 놀랐던 건 이 관련된 그 경고들은 주구장창 있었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미 지난해에도 관련된 연구 결과들이 상당히 많이 언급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지금은 이미 그 이후로도 그 논의들이, 사회적 논의들이 많이 진척돼서 이제 보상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논의들이 있어서 오히려 삼월 이십이일, 그러니까 그 뉴스, 그 이제 연구단의 공식 결과가 처음 발표됐던 그 시점에 나왔던 뉴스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JTBC가 당일 보도했던 땅속 모른 채 무작정 뚫은 지열 발전소 단층지도 시급이라고 하는 그 뉴스를 또 마지막으로 가져왔습니다.
음. 네. 어. 그 이게 사실 정부가 무리하게 추진했었던 지열발전소 때문에 생긴 문제고 인재다라는 내용이었고, 어, 근데 이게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공사 전부터 계속 이런 위험에 대한 경고들이 있었고 무리한 추진이다라고 하는 평가들이 있었는데 이명박이나 박근혜 정부나 전혀 그것을 뭐 드러내지 않고, 어, 그냥 은폐시키고 계속 추진했었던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맞아요. 네네. 음, 반응하지 않았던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인간이 갖고 있는 오만함 중에 하나가 땅속 세상을 전부 알고 있다, 과학이 그것을 이미 다 검증할 수 있다, 이런 오만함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번에 저도 이, 왜요, 왜요?
아니, 땅속 세상을 다 알고 있다고 하니까 뭔가 좀 재미난 표현이다라는 생각.
땅속 세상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건방지게 웃었네요.
땅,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땅속. 네.
뭐 땅속 세상,
제가 에스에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땅속 세상을 약간 난쟁이 그 반지의 제왕 같은데 이제 난쟁이 땅굴 같은 거 그거, 그거 잘못 파면 그때 그 뭐죠?
땅속 세상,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 괴물 <laughs>
각종 사실 음모론의 대상지가 되기도 했죠.
네. 아니 반지의 제왕 아 발록 발록이 그 난쟁이들이 잘 <laughs> 발록을 깨, 깨운 이유가 잘못해서 거기를 너무 땅을 파가지고 네.
네. 잘못해서. 그러니까요. 잘못하면 안 돼요.
아, 너무 웃었네요. 네, 웃지 않겠습니다.
네, 네.
네.
어쨌든 그런 걸 이제
이게 구린 뉴스네요. 코드 레드인데 제가 너무 네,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요.
네, 네, 네. 아니요, 아니요.
네.
심각, <laughs> 괜찮, 네, 네, 심각하죠.
아니 심각하죠. 포항에 계신 시민분들이 얼마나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말씀 땅속 세상을 진짜 그 잘 모르는데 저도 이번에 이, 이, 이 관련된 기사나 이런 걸 좀 보면서 네, 그 이제 그게 사 킬로미터를 뚫, 뚫더라고요.
네. 네, 어우, 심각하네요.
어, 네, 네, 네. 그 저희가 이제 서-, 녹색당 서울시당이 최근에 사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왔거든요.
네.
서울도 지하를 잘 뚫어요. 박원순 서울시장님도 지하를 뚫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 시민들, 서울 시민들이 많이 인지하고 있는 동부간선도로 있잖아요.
음.
이 서울과 이 서울 동부 쪽 의정부를 연결하는 여기 한 십 킬로미터 이상 구간을 대심도를 뚫는다고 하거든요.
네. 네. 음.
대심도라고 하는 건 사십 미터 밑을 뚫는 거예요.
네.
그 이제 그 밑에 이제 도로를 뚫는다는 뭐 이런 계획을 많이 갖고 계신데 서부간선도 그렇고 가장 길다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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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어느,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뚫어본 적 없는 깊이와, 예, 길이죠.
네, 뭐 이제 땅 뚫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저는 그냥 이제 위로 개발할 데 없으니까 계속 땅으로 개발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드는데, 여하튼 이건 뭐 그 차원도 아니더라고요.
음, 음. 네.
지열발전소는 이 사 킬로미터를 뚫어서 거기에 물을 집어넣어서 그 물로부터 열을 발생시킨 뒤 터빈을 돌리는 건데, 이 물을 집어넣을 때와 이 압력이 가해지잖아요.
네. 어. 음. 음. 네.
이게 어쨌든 미소 작은 지진들을 일으켰고, 이것이 진원지, 포항 지진의 실제 진원지에 도달하면서 이제 또 여기서 정확한 이렇게 개념하더라고요.
음. 음. 음.
촉발 지진. 그러니까 유발시켰다라기보다는 촉발시켰다.
음. 음.
어쨌든 그 영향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아마 앞으로도 부정할 수 없을 것이다.
음. 음. 음.
저는 여기에서는 어쨌든 한국에 그 지하 단층 지도가 없다라고 하는 거 굉장히 시급한 문제인데, 단층 지도가 없음에도 지하를 너무 쉽게 개발하는 풍토.
네. 음. 음.
어, 이건 좀, 좀 뭐, 그, 그 정도 깊이가 아니어서 좀 얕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전에 한창 서울에 싱크홀 문제 될 때요.
네, 그쵸.
그때 건축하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 했던 게 기사가 난 적이 있어요. 서울은 가스관이나 어쨌든 매설되어 있는 지하 시설물들의 정확한 지도가 잘 없어서 공사하다가 안 건드리면 다행이라고 생각한다는 마음으로 한다는 거예요.
네. 음. 음.
마찬가지죠. 옅은 땅 밑이나 깊은 땅 밑이나 우리가 단층 지도도 이미 매설한 지하 시설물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되는데 인간이 너무 땅 밑을, 땅 위에도 뭐 쉽게 다룹니다만 땅 밑도 너무 쉽게 다룬다.
음. 음. 음.
이런 거에 대한 좀, 어, 저는 메시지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음.
어쨌든 지진 같은 규모의 재난에 국가라고 하는 공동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그 이번 포항 사건을 통해서 어쨌든 그 지역에 그간 알려지지 않은 단층대가 있었음이 확인되었고, 뭐 그것이 원전에 대한 안전을 과연 확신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로도 지금 논의, 논쟁이 커질 가능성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각 지역의 도시에, 특히 서울에서도 이 생활 에스오씨라고 불리우는 뭐 하수관 같은 인프라가 어떻게 깔렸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그 지도가 없다고 말씀, 말씀하신 것과 좀 연장선에 뭐 그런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었죠. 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계속해서 너무 개발하거나, 어, 그냥 무작정 만드는 형식의 태도에서 벗어나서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계획적인, 어, 뭐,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에너지 발전이나 아니면은 도시 구축들이 좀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인구가 감소하는 게 굉장히 메가 트렌드라고 하는데 뭘 이렇게 자꾸 땅을 파가지고 그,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럼 요거의 그린 뉴스인가요? 구린 뉴스인가요?
이건 이제 레드예요. 제만.
네, 레드 뉴스.
<laughs> 네.
언젠가, 네, 언젠가 무지개 뉴스까지 모두 다 채워지기를 좀 바랍니다.
레드라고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네. 아니, 그럼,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럼 오늘 세 가지 뉴스 잘 들어봤습니다.
네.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태영 위원장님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